자, 새 문서 만드는 방법은 동일해요. 파일에 새 문서 만들기 해도 되고, 아니면은 컨트롤 N 눌러도 되고, 뭐 이미지를 여기다가 아무거나 드래그를 해놔도 상관없습니다. 자, 새 문서로 실행을 해볼게요. 자, 실행을 해보시게 되면은 문서 유형에 기본 포토샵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자, 문서 유형을 짠 하고 클릭을 해보게 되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뭐 용지 관련, 그 다음에 화면 관련, 자, 나오죠. 또 일러스트레이터하고 동일하게 대지로 쓸 수도 있습니다. 이게 원래는 포토샵에서는 캔버스라는 개념으로 가져가기 때문에 하나의 파일당 한 캔버스 이상은 못 가지고 다녀요. 그런데 일러에 있는 장점을 가져와 가지고 이제는 캔버스도 여러 개로 맞춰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명칭이 이제 정식 명칭은 캔버스에서 대지라는 용어를 써요. 근데 아직까지 포토샵 유저들한테는 대지보다는 artboard보다는 캔버스가 조금 더 익숙하다는 사실. 자, 우리는 웹으로 설정을 할 거예요. 자, 웹 세팅을 하게 되면은, 자, 크기가 나오는데, 자, 크기는 지금 뭐 일반 크기로 볼 건데 작업을 할 때는 사이즈에 맞춰가지고 해야겠죠. 그래서 보시면 디바이스별로 이렇게 세팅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큰 거 쓰고 싶으면은 이렇게 1920에 1080 FHD 사이즈로 직접적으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 사이즈로 갈게요. 1366에 768 사이즈에 해상도 72, 해상도 72 보시면 되고요. 자, 확인 눌러주게 되면은, 자, 이제 새로운 문서가 만들어집니다. 자, 마찬가지 이전 버전하고 좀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여기 좌측 상단에 뭐로 나오냐면 똑같이 대지라고 나온다는 거. 옛날 버전에는 이 대지라는 글자가 없었어요. 캔버스 개념이라. 요걸 보시면 되고, 자, 좌측에 툴바, 그 다음에 우측에 패널 역시 동일합니다. 툴바와 패널은 똑같고요. 자, 얘네들은 빼야지. 자, 왼쪽에 도구 모음 역시 최신 버전 기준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 왼쪽에 툴바를 보게 되면 옛날 버전하고 다르게 이렇게 숨어있는 애들이 막 있어요. 그래서 편집을 해서 자주 쓰는 것만 꺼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workspace를 좀 자유롭게 만들기 위해서, 자, 똑같이 옛날 거하고 맞출게요. 자, workspace 환경 설정은, 자, 필수, 3D, 그래픽, 웹, 동작, 페인팅, 사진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얘도 똑같이 지금 보고 있어요. 필수 재설정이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뭘 내가 빼놓거나 했을 때 또는 보이지 않았을 때 이 필수 재설정을 클릭을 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처음 상태로 되돌릴 수가 있다. 그리고 workspace 눌러보시면 알겠지만 할 때마다 이 패널들이 다 바뀌어요.
눌러보시면, 자, 눌러볼게요. 그냥 하나씩 눌러보세요. 포토샵은 레이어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레이어 파트 요 그룹을 따로 빼놓거나 아니면은 저는 맨 위에다 이렇게 올려놔요. 같이 합쳐놓거나 맨 위에 올려놓는데, 뭐 마음에 안 들면은 다시 어차피 재설정하면 되니까 재설정 하시면 되고, 자, 저는 다시 올려놓을게요. 여기다가 쭉. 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자, 또 하나. 지금 썸네일, 레이어의 썸네일 부분이 있는데, 자, 이 썸네일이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너무 작게 느껴지면은 이걸 좀 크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레이어 우측에 보면은 레이어의 옵션 단추 있죠? 자, 옵션 단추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여러 가지 메뉴들이 나오는데, 맨 밑으로 내려가면은 세 번째, 밑에서 세 번째 패널 옵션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 패널 옵션을 눌러서, 자, 여기 썸네일 축소판의 크기가 있죠? 요거를 저는 제일 큰 걸로 할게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썸네일 구분이 잘 안 된다 싶으면은 요걸 제일 큰 걸로 하시면 돼요. 뭐 눈이 너무 좋아가지고 잘 보인다, 그럼 뭐 작은 걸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요렇게 놓으면은 여러분들 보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니까, 자, 요런 식으로 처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도구바는 2단으로 설정을 했고요. 간단하게 도구바들을 그냥 쭉 읊으면서 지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이거 뽑아서 봐야지. 자, 첫 번째, 요거는 이동 도구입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자, 이동 도구는 뭐냐면 레이어 기준으로 오브젝트, 그러니까 해당 개체를 이동할 수 있는 그런 도구예요. 자, 그 다음에 이동도 이제 예제를 통해서 해보면은 이동에 이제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그건 이제 뒤쪽에서 하기로 하고, 자, 그 다음에 선택 관련 도구. 선택 관련 도구가 얘도 선택이고 얘도 선택이고 얘도 선택이에요. 하나, 둘, 세 가지가 전부 다 선택에 관련된 아이들이야. 얘네들이. 이렇게. 자, 그러면 얘를 눌러보시게 되면은요, 점선으로 되어져 있는데, 자, 이 점선으로 되어져 있는 거는 사각형 윤곽, 그 다음에 원형 윤곽, 그리고 단일 행과 단일 열 윤곽 도구라고 나와 있죠. 선택 영역을 점선으로 표시해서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얘네들이 가장 기본 형태입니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대각선 아래로 내려갈게요. 밧줄 모양의 아이콘이 있습니다. 얘네들을 전부 다 뭐라고 하냐면 lasso tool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올가미 도구.
올가미 밧줄처럼 되어져 있죠? 그래서 영문에서는 lasso tool인데 이 올가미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유롭게 드래그해서 영역을 잡아주는 올가미가 있고, 또 하나는 클릭을 이용해 가지고 직선으로 가는 올가미가 있고, 나머지 하나는 뭐냐면 드래그를 해가면서 가는데 자동으로 픽셀을 인식을 해서 그 영역을 잡아주는 자석 올가미, 마그네틱 올가미라는 게 있습니다. 따로. 이 세 가지에 많이 쓰는 도구고요. 자, 그 옆에 짠 하고 눌러보게 되면은 또 세 가지의 도구가 나오죠. 자, 여기서 이전에 포토샵을 사용해봤던 경험이 있다면 조금 생소한 도구 하나가 보일 거야. 바로 첫 번째 나와 있는 개체 선택 도구라고 하는 거. 이 개체 선택 도구는요, 신기능, 말 그대로 옛날 버전에 없던 거예요. 옛날 버전에는 빠른 선택 도구와 자동 선택 도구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할 때 조금 더 편하게 도와주는 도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상황에 따라서 이 개체 선택 도구는 무지하게 편해요. 그래서 일단 그래픽 도구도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언제나 최신 버전 쓰는 게 가장 좋아요 라고 하는 게 이런 이제 도움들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다음 내려가 보게 되면은 자, 이제 자르기 도구들이 있습니다. 이걸 크롭 툴이라고 하는데, 자, 자르기 도구에는 크게 네 가지, 일반 자르기 도구와 원근 자르기 도구와 분할 영역, 분할 영역 선택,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보통 우리가 쓰는 거는 요 두 가지예요. 요 밑에 있는 분할 영역 도구하고 분할 영역 선택 도구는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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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웹 디자이너들은 아주 많이 썼던 것들이야. 이미지를 쪼개는 기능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쪼개서 별도로 저장을 할 수가 있었어요. 요즘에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것만 일단 알아두시면 되고, 자, 옆으로 넘어갑니다. 또 처음 보는 거 하나 있어요. 프레임 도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이 프레임 도구는 포토샵에 또는 일러스트에서 배웠던 클리핑 마스크하고 굉장히 유사한 도구예요. 그러니까 얘는 영역을 미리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이미지를 짠 하고 집어넣으면은 자동으로 알아서 거기에 딱 맞춰져요. 요게 이제 특이한 그러한 도구고, 얘도 마찬가지로 최신 버전에 들어온 신기능이다. 그리고 스포이드 도구는 말 안 해도 알죠, 그죠? 색상 뽑아내는 거. 그래서 스포이드 관련 도구들이 하나, 둘, 세 개가 있고요. 그 다음 밑에 보시면은 measure tool이라고 하는 눈금자. 이건 이제 보통 그 각도 조절할 때 쓰고, 특이한, 자, 요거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 메모 도구. 포토샵은 자체적으로 메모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하다면 메모 도구를 꺼내어서 여기에다가 기록을 해두면 저장만 해놓으면은 이 예제를 꺼냈을 때 메모를 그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학습 용도나 아니면 내가 어떤 기능들을 이제 익히고자 할 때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메모 도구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길 바라고요. 또 하나 그 밑에 보면은 카운트 도구라는 거 있죠? 이건 자동으로 숫자를 붙여줘요. 카운트 도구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웬만한 책들에는 안 나와요. 설명도 안 해, 얘네들은 잘. 그러니까 무시당하는 그런 도구들인데 잘 쓰면은 굉장히 좋은 도구다. 뭐 편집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기 때문에 잘 안 씁니다. 자, 옆으로 넘어가면은 대일밴드 모양 있죠? 자, 이 밴드 모양은 전부 다 그 힐링에 관련된 것들이에요. 복구에 관련된, 그러니까 리커버리. 그래서 스팟 복구, 그 다음에 그냥 복구. 그래서 spot healing brush, 그 다음에 힐링 브러쉬, 그리고 반창고 모양의 패치 도구, 그 외에 추가적으로 Content Aware라고 하는 내용 인식 도구까지. 여기 우측 하단에 맨 밑에 적목 현상 도구는 최근에는 잘 쓰이지 않는 도구예요. 이거 옛날에 초창기에 카메라로 사진을 찍으면 눈에다가 플래시 빵 터트리게 되면 눈알이 빨갛게 나오잖아요. 눈동자가. 그거 보정했던 건데 요즘에는 자동적으로 이제 다 그 적목은 보정해주죠. 이건 잘 안 쓰이는 도구입니다. 이제 간혹가다 동물의 눈동자가 빨갛게 나오면은 그때 이제 요걸 써가지고 보정을 해준다. 자, 다음 브러쉬 도구는 말 안 해도 알죠? 특이한 거는 브러쉬하고 연필이 같이 들어가 있다는 거. 네, 일러스트는 따로따로 떨어져 있었는데 포토샵은 같이 붙어 있어요. 자, 옆에 스탬프 툴입니다. 이 스탬프는 복제 도장 도구라고 얘기하는데 보통 이제 도장 도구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복제 도장 도구는 A 쪽에 있는 그 선택 영역을 다른 쪽에다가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할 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색깔 같은 것들을 그대로 붙여넣기 할 때, 모양도 마찬가지. 그리고 패턴 도장은 패턴을 그대로 입혀주고자 할 때 사용하는 도구예요. 뭐 특이한 경우에 좀 사용을 하고요. 자, 그 밑에 또 브러쉬가 있어요. 자, 이 브러쉬 잘 보시면 화살표 형태로 되어져 있는데, 자, 이 브러쉬는 그 히스토리 브러쉬라고 해서 내가 예전에, 그러니까 작업했던 내용을 지울 때 사용을 해요. 부분적으로 삭제하고자 할 때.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아트 히스토리라고 해서 미술 작업 내역 브러쉬 도구라고 쓰는 사람만 쓰는 또 브러쉬가 따로 있어요.
이거는 이제 유화 처리 같은 거 할 때 이미지를 유화처럼 보이게 하고자 할 때 사용하고요. 자, 지우개 도구를 보겠습니다. 일러스트의 지우개하고는 달라요. 우리 일러스트에서는 지우개 도구와 함께 뭐 가위도 있었고 칼도 있었죠. 근데 여기 지우개 도구에서는요, 일반 지우개 도구와 그 다음 배경 지우개 도구와 그리고 자동 지우개 도구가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어요. 이것도 예제를 통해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 자, 옆에 그라디언트. 자, 그라디언트 도구에는 말 그대로 똑같이 그라디언트 도구와 함께 페인트 통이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러스트에 있던 페인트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동일하게 페인트를 이용해서 한꺼번에 뭐 부어서 색칠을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요. 그라디언트 많이 쓰고, 자, 그 옆으로 갑니다. 그 옆으로 가면은 블러, 흐림 효과라고 하는 블러, 그 다음에 선명하게 만들어주는 sharpen, 그리고 손가락으로 문지른 듯한 스머지. 자, 세 가지의 도구들이 있고요. 자, 핀 모양이 있습니다. 핀 모양은 dodge, burn, sponge 세 가지가 있는데, dodge 도구는 밝게 만들어줘요. 이렇게 문대면. 번 도구는 탄 듯하게 만들어줘요. 탄 것처럼. 스폰지 도구는 그 설거지하는 것처럼 채도를 높여줍니다. 그러니까 깨끗하게. 이런 이제 도구들이 있고요. 자, 그 옆에 펜 툴. 자, 이거는 일러스트하고 똑같아요. 얘네들은 완전히 똑같습니다. 하나 빼고 완전히 똑같아요. 그래서 그 펜들이 여기 다 모여 있다라고 보시면은 됩니다. 동일한 거 있으니까. 자, 문자 도구 보시면은 가로 문자, 세로 문자. 자, 영역 문자라든가 패스 문자는 따로 없습니다. 대신에 가로 문자, 세로 문자와 함께 뭐가 있냐면 마스크 도구라는 게 따로 있죠. 이 마스크 도구라고 하는 거는 영역을 잡아준 거야. 그러니까 typo를 입력을 하면은 그 typo 영역 그대로 이제 영역으로 잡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 옆에 일러스트에서 봤던 것처럼 패스를 선택하는 선택 도구와 그 다음에 직접 선택 도구가 따로 나와 있어요. 얘네 단축키 잘 보시면은요, 일러스트에서는 선택 도구가 V였고 직접 선택 도구가 A였잖아, 그지? 근데 포토샵에서는 선택은 그냥 A예요. 통합으로. 대신에 포토샵에서는 V가 이동 도구야. 그게 달라요. 네, 그 부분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제일 많이 쓰는 건 그냥 기본 도구가 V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쉐입 툴을 보게 되면은 자, 모양을 보세요. 사각형이 있고요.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 타원, 다각형, 선. 자, 별이 없습니다. 별 도구가 없어요. flare도 없어요. 그쵸? 이제 따로 떨어져 있던 선이 여기 들어와 있고 좀 특이한 놈이 하나 있어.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Custom Shape Tool이라고 해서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는 뭐하고 비슷하냐면 일러스트의 glyph 기억나시죠? 일러스트의 glyph하고 아주 비슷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미리 만들어져 있는 벡터 타입의 그래픽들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한번 눌러볼까? 살짝 누르면은 우측 상단 옵션 바에 보시면 또는 컨트롤 바에 보시면 모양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나오죠? 요 놈이에요. 이거 구분을 해가지고 눌러보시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이거를 추가하거나 또는 다른 걸 보고 싶으면 눌러가지고 일단 제가 목록으로 볼게요. 큰 목록 또는 큰 축소판 이렇게 크게 볼 수가 있죠? 이거 외에 옛날 버전에 있던 것들은 기본 모양 첨부라는 걸 이용해 가지고 여기 확인을 누르게 되면은 자, 옛날 것까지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이건 기본이고 따로 빼와야 되는데. 자, 다음 이거 다시 요거 할 때 할게요. 자, 손바닥은 설명 안 합니다. 화면 이동이죠? H 눌러서 가는 거 알고 있죠? 그 다음에 돋보기 알고 있죠? 확대 축소. 자, 다음 좀 특이한 거 앞에 까망이 뒤에 흰색. 얘는 면색, 선색이 아니라 색깔이 두 개예요. 색칠하는, 동일하게 색칠하는 겁니다. 근데 전경색, 배경색이라고 얘기하고요. 이거 두 개를 동시에 활용을 합니다. 똑같이 전경색, 배경색을 바꿔치기 할 때는 자, 얘를 눌러서 바꿔치기 할 수 있어요. 동일하게 Shift X를 누르거나 아니면 X를 누르거나 뭐 이렇게 해도 똑같고요. 그 다음에 초기화하는 거는 D. 얘도 똑같아요. 자, 밑에 보시면 이제 퀵 마스크 모드가 따로 있고 이거 예제할 때 같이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화면 모드 변경은 탭이나 F키를 이용하는 내용인데 F키 눌러보시면 여기 도구들이 막 사라지고 그럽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기본 도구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해보았어요. 자, 우측에 패널은 수업하면서 얘기할 건데 일러스트하고 다르게 얘는 아예 작업 내역, 히스토리 패널이 따로 있다는 거.
그래서 작업한 내용을 일러스트는 한 단계씩 뒤로 가는데 포토샵 같은 경우에 뭐 10단계, 20단계씩 막 뒤로 갈 수 있어요. 처음 상태로도 그냥 한번 one click으로 바로 가능하다. 그래서 요것도 한꺼번에, 요것도 항상 있어야 되는 패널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포토샵에서 필수로 가져다 놓는 패널이 히스토리, 그 다음 레이어, 레이어 계열, layer channel path 요 세 가지 하고, 색상 견본은 굳이 여기 뭐 없어서 상관없는데 그냥 있으니까 놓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properties에 관련된 아이들이나 조정 레이어가 이렇게 따로 있는데요. 요렇게 정도만 두시면은 쓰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어요. 추가적으로 필요한 내용은 꺼내다 쓰면 되는 거고. 자, 여기까지 해서 기본적인 화면 설정, 그 다음 화면에 대한 내용하고, 그 다음에 도구하고 패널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